아, 맛있다, 맛있다.
철제검.
와, 17레벨이다.
모두 인챈트 하시고 준비하세요.
딱, 오케이. 오케이. 근데
준비 시작하면 마구잡이로 사냥하면 됩니다.
활을 못 하는데요.
제가 블리자드 소드로 하죠.
활은 그냥 쏘시면 됩니다.
네.
근데 솔직히 너 진짜.
왜?
준비, 준비,
야, 니 기지로 가!
준비, 시작.
싸우세요.
아니, 나 이제, 잠깐만, 아니는 상자가 눌러진다고요. 죽였다.
<laughs>
이겼다!
2차전.
저 여기서 뭐 하는 거죠?
잠깐만요, 제가 보내드릴게요.
와, 내가 이겼다. 아, 근데 저 피 없어요. 반칸 남았었어요. 니 아까의 복수다. 나 죽였지, 돌검으로.
어.
근데 솔직히 장 너무하지 않아요, 진짜. 저 죽였어요, 관리자님.
네, 죽였어요.
이 양반아.
따가! 당신이 내 기지에 있어서 제가 공격을 못했던 겁니다.
들어와, 들어와, 이리와!
잠깐만요, 중지, 중지, 중지 아직 아닙니다.
여기 내 땅인데.
중지하세요. 아니면 제가 확 그냥 드릴게요.
제 갑옷 없어요! 어떻게 된 거예요? 몸속으로 들어가기!
문씨.
왜요?
그 갑옷 주세요. 장갑옷 다 먹으셨잖아요. 그리고 다른 물품 다시 주세요.
에, 두 개가 싫은데.
주셔야죠. 경련치도 다 먹으셨는데.
내 경험치 네가 다 먹었어. 바지 없어요? 여기 있네.
자, 자기 물품 다 가졌으면 제가 다시 시작합니다.
사슬이 괜찮은 것도 아닌데. 주세요.
잠깐만요.
줬어요, 바보야.
칼은요?
저 칼 없는데요.
나 칼 없는데 극하면?
저 칼 없는데요. 저기요. 저 칼 없는데요.
저기요? 칼 2개 있잖아요.
그럼 철검이라도 먹어도 돼요.
아, 잠깐만, 이걸로 나 이길 수 없잖아. 인챈트도 안 되는 판에.
아니, 저 깨졌다니까요. 저 제검.
철제검 쉽게 안 깨져요.
아, 깨졌다니까요. 저 없다고요. 헛, 헛.
나 이렇게 해서 승리 못합니다. 저기요, 수아님. 몸속으로 들어가기. 어이구, 야, 수아니 못생겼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조준하지 마세요.
비켜보세요.
야, 조준하지
아!
비켜보세요.
마, 조준하지 마.
아!
나 진짜 진짜.
비켜보세요.
야, 진짜 어리석은 건.
자, 이번 승자에겐 전설의 검을 드립니다.
아, 진짜. 아니, 왜 제 승리 때는 안 죽어? 와, 진짜 인성 보소.
이건 2차전 그 연습이었어요.
와, 진짜 말도 안 하고 진짜. 이래서 내가 관리자를 니 하기 싫은 거야. 장편 만들고 진짜.
죄송합니다.
아, 저 아직 하는 거 아니라고요. 진짜 가라고요.
야, 나 배가 안 고파.
아, 나 배고픈데 어떡하지?
재생 뿌리면 되겠네. 저기요, 여기 효과 책을 뭐 바로 들고 있어요.
어떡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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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하지?
날카로움 주거나 발화 주거나.
비켜주세요.
강타 주지 마세요. 강타 안 좋아요.
잠깐만요. 다이아검이 어디 갔지?
저 죽을 수도 있어요. 나 활이랑 화살도 없어.
언제 시작해요?
제가 템이 없어요.
저 다이아 곡괭이 있어요.
전철곡괭이 있는데 뺏겼어요.
빨리, 아니, 빨리 시작해요.
알겠어요. 잠깐만요. 이번에 전설의 검 줄 거를 지금 제가 정하고 있어요.
아니, 빨리 시작하라고요. 마지막 판입니다. 준비.
자, 이번 이긴 사람한테 전설의 검을 드릴게요.
잠깐만, 나 철제검 발화 안 붙어 있는데.
준비.
준비. 아, 발아드릴게요.
시.
잠깐만요.
아니, 저 지금 배터리 없다고요. 끝난다고요.
잠깐 끝내. 잠깐만요. 발아드린다고요. 이거 이제 30초 안에 가능합니다.
잠깐만, 빌려달라고.
자, 발아 상자 안에 넣었어요.
활도 없는데 저기요.
시작.
뭐 나 때도
잠깐 다시.
아니, 저 배터리 없다고요.
자, 잠깐만요. 빨리 하세요. 빨리 인챈트 하세요.
레벨이 없는데 인챈트를 하라는 건
저 다이아검이다. 다이아검이다. 탐난다. 좀 탐나네.
잠깐만요. 그럼 제가 드릴게요.
RY1인데.
경험치병.
아, 경험치 비용이 많이 드는데 이거 어떡하지?
아, 그냥 싸워. 나 배터리 없다고요.
자, 준비. 내가 창으로 친다.
잠깐만, 나 아직 시작하자.
시작.
시작.
이거 안 가져왔?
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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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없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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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대.
나 체력 없었는데. 체력 없이 시작했었어.
근데 체력 없어.
저도 체력 없었어요, 바보야.
아니야, 체력 없이 시작했는데.
나도 체력 없이 시작했다고요.
체력 반칸 딸고.
저 전설검 안 줘요?
네, 줄게요. 하늘에서 떨어집니다.
응, 어때?
안녕, 스켈레톤아.
당신 뒤에 있거든요.
스켈레톤아, 때리지 마.
와! 전설검이다.
아, 때리지 마, 스켈레톤아.
강타다, 강타, 강타 붙었다.
야, 스켈레톤아, 내가 너한테 복수를 좀 해줄게.
이리와, 이리와. 장 어디 있어? 장.
넌 이제 끝이다.
왜?
아니, 니 말고 스켈레톤아 복수했다. 야, 너 여기 왔네, 씨.
아, 빨리 결투장으로 오세요.
TP를 안 해요, 제가. 아이, 진짜 어리석은.
자, 배터리 없습니다.
네. 아, 갑자기 순간이동됐고.
마지막 판이죠.
네.
아니, 그냥 끝하죠. 끝, 끝. 그럼 이렇게 문TV의 승리로 끝났네요. 아!
저기요?
자, <laughs> 잘 가세요.
냉면이요?
자, 이렇게. 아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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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아!
소리 나도 체력 2칸 남았거든.
자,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와, 잠깐만.
그러면 감사합니다. 도움을 주신 장과 신분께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